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국립을 위해서, 국립을 위하여. 국립을 위하여. probono를 위하여. 하나, 둘, 센터를 위하여.
칼국수 먹고 싶다.
자, 이제
근데 그거 해주면 안 돼요?
마지막 한 번.
바지락 칼국수.
생크림 넣고
생크림 모두 다 넣고 섞어주세요.
이거 내 거지?
아, 쏘다!
쏘나?
나 부르는 줄 알았는데. 아, 쏘다! 이라는 줄.
주걱으로 깨끗하게
도둑이 제발 저림.
다 넣어요, 생크림?
응, 한꺼번에 다.
진짜 튀는 거 알았어. 이쁘게 넣어줘.
가니 웬일
프란스님 좋아하시겠다.
마케니비샤 케냐 에두 하쿠나 마타타. 케냐 에두 하쿠나 마타타.
Kenya nchi nzuri, hakuna matata.
센터를 위하여.
난타 하면서 잠보 부하나 그거 해줘. 뛰어! 달려라, 수연 언니.
센터를 위하여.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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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센터를 위하여.
왜 슬프세요?
학교에 가자마자 딱 학교문 앞에서 개똥 밟았어요.
개똥 밟았어요?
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좀 즐겁게 지내려고 하다가 그거 때문에 다 망가졌어요.
개똥 밟으면 럭키 아닌가요?
계란 깨졌으면 어떡해요?
계란이 깨졌다고?
네, 깨졌으면 어떡해요? 그냥 깨지면 축하해줄게.
깨지면 안 되지.
문학쌤이, 아니, 문학쌤이 그 문진쌤.
계란이 한 판이 다 깨졌어?
한 판 말고 모서리에 있던 거 하나.
아, 그럼 괜찮아. 사진 찍어.
괜찮아요.
테이프 맨날 없어져요.
테이프 여기 있잖아.
피카츄
위에.
갔다고요?
갔어.
왜?
벌써 갔어?
아까 몰라요. 지금 은진이 아까.
없는데요, 진 누나가?
은지 여기 나가는 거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요, 얘기했는데?
저기 사람 찾아볼게요.
까먹은 거 아니에요?
아.
완충아 한 배만 하고 있는 거 맞지?
두 배.
어?
우리 이거만 하는 거 아니야?
좋아, 넉넉하면 좋아.
재료가 없다.
아, 써도 돼. 우리 재료 저로 안 써요.
완충이 잘한다.
완전 잘해왔어요.
어, 혼자 상추 과자 완전 잘 만들던데?
맞아, 완전 능력자였어요, 완전.
상추 완춘?
이제 완춘이랑 같은 되면 이제 완춘이랑
피낭수연.
피낭수연은 뭐야?
잘 만들잖아요.
뭔가 잘 어울린다.
완춘아 상추 과자 어디? 싫어.
그래서 가격을 얼마에 판다고?
당연히 없어요. 미리 돈을 준다겠지. 이거 마지막 줘도 돼.
헤이. 바이.
아, 진짜 실망이야.
야, 너 무슨 터키 아이스크림 파는 아저씨 같아.
억울하네. 용민쌤 드려야지.
용빈쌤 안 먹는데. 듣지 마.
밤에 보내야겠다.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이렇게 뭐 사람이 많네.
왜 다 네가 해?
안녕.
이게 잘 꾸며야 돼요, 나름.
그래, 넌 지금 잘 꾸민 거야?
아니요, 저는 잘생겼기 때문에 안 꾸며도 돼서.
그치.
안 꾸며도 돼서 지금 머리띠 한 거야?
네.
원빈 정도 되니까?
열심히.
원빈보다 훨씬 더 되죠. 원빈 이제 늙었잖아요.
야, 진짜.
그러면 도현이는 이제 원빈보다 낫네?
네. 제가 신세대 약간.
너를 좋아하는 애를 공격하면 100% 넘어와?
네. 네.
네가 무슨 의자왕이냐? 다 받아주게.
그러면 많이 해봤다고 했잖아, 아까.
네.
그러면 너가 받아주고 금방 이렇게 갈아탄 거야?
아니, 제가 갈아탄 건 아니고요.
아, 상대가?
상대가 저를 차더라고요.
막상 만나보니까. 좋겠다. 헤어진 애들은 큰 깨달음 얻었을 거 아니야? <laughs> 아, 얼굴이 다가 아니구나.
센터를 위하여.
저랑 베이킹 쿠데타 일으키실 분 연락주세요.
우리 센터 들어오지 마세요. 되게 무서운 사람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의 모임이 저희를 행복하게 해주셨습니다.
아, 웃겨.
열심히 하지만 그래도 여길 못 구해.
형, 명당. 유람아, 너도 올래?
유람 뭐 유람이.
Come on.
너도 올래?
너도 올래?
남자들의 쿠데타.
야, 그래, 그래봐.
우리 이러고 살 거야 계속?
우리
등.
얘들아.
그러니까 난 피해자야. 나 해방적으로 듣고만 있었다고.
내 많은 남편들의 모임.
야, 우리 결론부터 말하자. 나눌 거야, 안 나눌 거야? 그건 먼저 말해.
나누거지. 그러다 안 나누면은.
확실히 나누는 게 맞는 거 같아. 아, 나 5명인데.
안 나누면은.
지금 60을 보는 팀이랑 90을 보는 팀이 나뉠 거거든, 그러면? 그 팀에 대해서는.
근데 두 명의 팀은 복제를 할 거를.
그래도 우리가 지금.
메뉴를 얼른 만들어야 돼, 두 명의 팀은. 그지?
센터를 위하여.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진을 또 이쁘게 찍네요. 포즈 한번. 두드림 남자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개당 1,000원이고요. 개수 제한은 없어요. 이거 접근 둘러보다 올게요.
응.
아니, 셀프돼요, 셀프. 이거. 우리가 다른 팀에 혼돈을 받은 거는
그걸 또 계산을 해갖고 줬잖아.
근데요,
중간에 거슨 돈을 주고 중간에 몇 명 무시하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한번 계산해보고 너네가 비슷하다 치면 어차피 하나하나 따로
거스름 돈을 손님한테 드리고 바로 초반에는 그 란카 운전하기 연습하러 들어갔을 때는
이걸 빼서 남은 거 다 계좌인 거잖아. 기다려봐. 하고자.
플러스 16,000원.
플러스 16,000원?
와, 오늘 이제 저 20만 원!
잠깐만. 너네 거만 한 거 맞아?
네. 여기서 20만 원이 현금 20만 원이지. 아니요, 계좌까지 다 합쳐서 20만 원. 아니, 여기서 5만 원은 빼야지. 너네가 원래 있던 잔돈이라니까 5만 원은.
아, 난 잔돈이 뭐예요?
너네가 너네한테 5천 원짜리 1,000원짜리 뭉치를 줬잖아. 그거 너네가 원래 번 돈에서 준 거거든? 바꿔서. 계좌인 것들 확인해주세요. 계좌.
많이 팔았네. 야, 16년이면 너네 에너지볼 16세트야.
오, 그러네. 오.
야, 그러면 우리 지금 얼마 벌었지? 그거 말고 40 얼마 벌었지? 오늘 한 거. 오늘 한 거.
오늘 40 얼마일까? 16만 원. 어, 그럼.
오늘 한 거는.
60?
제가 이거 했던 거.
에? 진짜? 진짜?
나만
저희가 몇 개는
계산 안 돼.
7, 7, 7, 7. 땡땡땡땡.
14만 3천이야.
14만 2천! 야, 우리 27만 원.
근데 우리 여기 또 5만 5천 빼야 되는
아, 28만 원.
야, 이번에 50만 원 모아야 된다.
그러니까 많이 모았지.
플러스 27만 더면 90이야.
5만 원에
진짜 우리는 아슬아슬하게 통과할 것 같아.
아니, 6,000원이 아니라 56,000원. 이거 또 56,000원.
야, 음료?
아, 그니까 5만 6천 원이 뭐냐고.
그거
1,000원이잖아.
야, 우리 다음에 기념관
10,000원. 아, 그 0.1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20만 원 순삭이야, 진짜.
아니, 뭔지 설명해야지. 5만 6천 원이라고.
근데 진짜 56,000원 빼요?
13만
어?
희망씨.
Of course. 얼만데? 지금 얼마 벌었는데?
지금 현금만 14만인데 잔돈 5만 원 빼고 여기서 5만 6천 원 또 빼면
<laughs> 야, 왜 날 째려봐. 우리가 만든 거잖아, 다현아.
얼마 나왔어요?
그러면은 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
와, 너무 좋다. 아, 거짓말했네!
얼마예요?
5만 6천 원.
야, 이거 계좌.
아, 근데 여기 계좌 뺀 거니까.
우리 14만
계좌 있는 거 하면은 한 5만 원 넘어.
아, 5만 원밖에 안 해!
계좌를 받았다고 해도 안 써야 돼.
야, 어떻게 딜을 해봐. 어떻게, 구다연.
얘들아, 딜 서로 계좌한 거 모르지? 네. 서로 누가 한 거 모르지? 계좌 한 번만 합쳐서 3분의 1.
저희 쌤한테 5만 6천 원 줘야 되잖아요.
응.
근데 90만 원 다 벌고 거기서 5만 6천 다 벌기로.
그런 게 있어.
5만 6천 다 벌기로.
누구랑 거래했어, 누구랑?
네?
누구랑 얘기한 거야?
그거 저랑 다현이랑 진성이.
난 동의 안 했어.
일단 빨리 버는 게 먼저잖아요. 그러니까 벌고 더 벌고 드릴게요.
외상을 하겠다?
네.
외상, 이자 붙어도 돼, 그럼?
이자 만약에 7월 28일 넘어. 아, 왜? 만약에 제가 못 드리면 제주도 갔다 와서
지금 대출인 거야, 지금 대출이야, 대출.
말라고,
제주도 갔다 와서 살게요.
말라고요.
뭐야?
대출이야, 대출? <laughs> 우리 대출 이자 얼마나 받을 줄 알고? <laughs> 다현아, 얘기 들었어? 너네 지금 수연이가 한 얘기 들었어? 수연이가 우리 대출을 하겠대. 그러니까 우리 5만 얼마 우리 줘야 될 돈을 밀어두겠대, 갚을 걸. 그래서 일단 제주도 가는 돈을 다 모으고 갔다 와서 갚겠대.
56,000원 대출하려고.
제 계좌
형, 이거는 주식을 했는데 망했다.
일단 마들레 챙겨봐.
저요? 저 많이 안 먹어요. 아니 진짜 많이 안 먹어요.
어, 진짜 많이 안 먹어서 그릇이. 그렇구나.
남은 게 저 정도구나.
많이 먹으면 큰일 나겠다.